집 청소에 대해 알아봅시다. 청소업체 가격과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해야 완벽한 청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예약이 몰리는 날에는 일찍 마감되는 경우가 발생하므로 최대한 빠른 시간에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청소에 사용되는 장비는 고압스팀기, 업소용 진공청소기, 걸레, 세제입니다. 집의 형태, 면적, 구조에 따라 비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실리콘 겉에 생긴 곰팡이는 일부 제거가 가능하지만 오래된 곰팡이는 전문 약품으로 제거합니다. 청소 후 당일 검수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미흡한 부분이 발생하면 현장에서 즉시 처리합니다. 청소비용과 에이에스 가능 여부, 청소장비, 청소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잘 알아보고 좋은 업체를 선정하시길 바랍니다. 입주청소는 신축 건물 입주 전에, 이사청소는 전 세입자의 거주로 오염된 공간을 청소하는 서비스입니다. 집청소 우수업체 청소스토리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.